해보겠습니다. 안녕! 수능 치고 나면 잉여인간이 될 우리 연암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두 작품을 한꺼번에 배우도록 할 겁니다. 잉여인간과 불신시대 두 작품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 두 작품은 왜 또 공통점으로 묶였을까요? 자, 우리 삼백이십육 쪽부터 삼백이십팔 쪽까지 수능특강 뒷부분에 있는데요. 둘 다 다 육이오 전쟁 전후에 사람들이 뭔가 사회에 의해서 또 무기력해지고 힘들어하고 상처당하고 뭐 이런 모습을 다룬 이야기입니다. 자, 둘 다 전후라는 자, 두 작품의 공통점이요. 전쟁 후라는 전쟁 후라는 시대적 바탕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책으로 보지 않고 연암에서 준 자료로 보도록 할게요. 우리 연암 친구들은 자료를 꼭 반드시 받으셔가지고 수업을 들으시면 됩니다. 잉여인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설이잖아요. 예, 소설 우리 이비에스가 연계가 된 이후로 소설은 한 번도 이비에스에서 나와 있는 작품이 나, 나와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절대 겹치지 않아요. 오히려 소설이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부분이. 자, 해봅니다. 우리 비 오는 날로 유명한 손창섭의 갈래는 단편소설, 전후소설 됐고요. 뭐 시간 공간 됐습니다. 특징이 휴머니즘적 경향이 돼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럼 인물 한번 볼게요. 서만기. 자, 거의 얘가 중심인물이거든요. 이 작가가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얘가 사실은 이제 인간애를 가지고 있고 작가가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대상이에요. 치과의원의 원장이고요. 최익준 친구입니다. 천봉우도 친구입니다. 중학 동창으로 잉여인간인 이들을 포용하고 자신의 삶을 굳게 지켜나가는 인물이긴 한데 어, 사실 책임감이 굉장히 강합니다. 옆에 한번 몇 개 더 적어놔 볼까요? 자, 우리 서만기는요. 책임감이 강해요. 서만기는 네, 책임감이 강합니다. 어, 그리고 인간애가 많습니다. 자, 인간애, 휴머니즘이죠. 인간애. 그래서 불쌍한 자신의 친구들을 돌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가 생각했을 때 이 힘겨운 삶을 버텨나갈 수 있는 기둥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두 번째 최익준입니다. 부조리에 분노하고 비분강개하는 인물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아, 이 최익준은요, 이렇게 분노를 하게 되는 이유가 가진 게 별로 없습니다. 돈 없고 권력 없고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비분강개하고 이 정도밖에 안 나와 있지만 일단은 학력이 낮습니다. 학력이 낮아요. 학력 낮고, 자, 그리고 당연히 가난합니다. 가난함. 자, 권력도 당연히 없습니다. 권력 X. 가난하고 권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 다혈질적입니다. 다혈질적입니다. 얘가 돈을 못 벌어서 얘 아들이 신문 배달해요. 학교도 중퇴했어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적자. 경제적 무능력입니다.
경제적 무능력. 경제적으로 무능력한 게 바로 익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천봉우입니다. 천봉우는 소극적이고 실의에 빠져있는 인물이라고 돼 있잖아요. 맞죠? 자, 그래서 얘는 쉽게 얘기하잖아. 봉우는 아내에게 기생하고 사는 무력한 인물입니다. 자, 아내에게 기생한 삶입니다. 기생. 아내에서 기생하는 사람이고 이 작품에서 전반적으로 가장 무기력한 인물로 보시면 돼요. 무기력한 인물입니다. 자, 이제 우리 인물 관계도를 해야 되잖아. 그지? 천봉우 씨에게 화살표를 빼서 바로 밑에 있는 홍인숙한테 연결시키세요. 좋아합니다. 응? 아내 아닙니다. 간호사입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자기 간호사도 아닙니다. 만기 병원의 간호사입니다. 아가씨예요. 그러니까 유부남이고 부자 아내에게 얹혀 사는 봉우입니다. 참고로 부인은 건물주입니다. 건물주 부인에게 기생해서 하는 일 아무것도 없습니다. 숨 쉬고 밥 먹고 이거밖에 안 하는데 친구 병원에 있는 간호사를 좋아합니다. 하는 일은요, 아침부터 병원 와서 앉아있다가 인숙이 바라보기입니다. 낮잠 자다가 인숙이 바라보기. 그게 전부예요. 자, 이제 밑에 홍인숙입니다. 서만기 치과의원의 간호원이라고 되어 있죠. 네, 그냥 뭐 쾌활한 성격입니다. 쾌활하고 순수합니다. 쾌활, 순수. 네, 뭐 명랑합니다. 자, 이제 화살표를 해야 되죠. 우리 홍인숙 씨, 간호사 홍인숙 씨는 서만기 씨로 화살표를 올리세요. 어휴, 어떡해. 서만기 씨 화살표 한 표 받았어요. 자, 인숙이한테 삼각관계야, 그지? 인숙이는, 자, 중요한 건 서만기 유부남입니다. 서만기 유부남이에요. 사모님이랑 사이가 좋습니다. 자, 계속 봉우의 처 나옵니다. 경제 등 능력이 비범한 여인입니다. 건물주예요. 사업도 많이 하고 있고, 자, 물질적이면서 속물적이고 행실이 좋지 않다라고 적혀 있죠. 네, 부도덕합니다. 봉우의 처인데요. 이 봉우의 처는 부도덕한 인물로 나옵니다. 부도덕. 그리고 도덕적으로도 별로 안 좋은 것뿐만 아니고 인정도 없어요. 돈 없는 사람들 자기 건물에서 그냥 몰인정 다 몰아내버립니다. 몰인정한 성격이에요. 자, 몰인정 굉장히 각박한 인물입니다. 자, 봉우의 처 화살표 해야 되겠죠? 누구한테 갈까요? 봉우의 처. 서만기에게 하세요. 봉우처. 여러분들 우리 만기씨 지금 화살표 몇 개 받았나요? 두 표 받았죠? 네, 우리 지금 만기씨 벌써 난리가 났어요. 자, 당연히 봉우의 처기 때문에 봉우처는 당연히 유부녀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은주입니다. 서만기의 처제고요. 뭐, 뭐, 별로 다른 의미는 없고, 뭐, 순수하고 합니다. 자, 다시 화살표 연결하세요. 은주, 서만기 좋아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서만기 씨는요, 자기 아내도 서만기를 좋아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네 명의 여자가, 이 소설에 나오는 여자들이 다 지금 서만기를 좋아합니다. 네, 유부남이에요. 이게 정말 난리 부르스죠. 그죠? 자, 근데 서만기는 누구를 좋아하냐? 다행히 이제 쓰레기 아닙니다. 자기 아내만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이 중에서 봉우처가 가장 적극적이에요. 봉우처가 돈으로도 유혹하고 몸으로도 유혹하고 다 유혹을 해요. 유혹을 하는데 만기가 뿌리칩니다. 그러면 봉우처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겠죠? 그래서 방 빼라고 합니다. 건물 빼라고 합니다. 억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최갑성, 최익준의 아들이고 얘는 어, 만기 안 좋아합니다. <laughs> 얘는. 그리고 아버지가 너무 돈이 없어가지고 이제 얘가 학력도 중간에 포기하고 신문 배달하는 그 장면이 신문 배달해가지고 그 부분이 이제 교과서에 실려있는 부분입니다. 어, 만기 병원에 아들이 찾아온 거야. 아들이 최갑성에 찾아왔어. 너 여기 어디로 왔어? 어떻게 왔어? 어, 저희 아빠가 최익준인데요. 어, 그래, 어떻게 왔어? 아빠랑 옛날에 돈 빌리러 뭐 왔었는데 아버지가 올라갔다가 그냥 나보고 먼저 가랬어요. 자, 근데 서만기의 기억에는 익준이가 돈 빌려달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자존심이 세거든요. 자존심이 세서 서만기한테 뭐 돈 빌려달라는 말을 안 해. 결국 나중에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죽어요. 익준이 아내 죽습니다. 아프거든 지금. 아픈데 수술할 돈이 없어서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익준이는 뭐 어떻게 뭐 집 뛰쳐나가 버리거든요. 장례 치를 돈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서만기도 집안 형편이 안 좋아. 병원 의사긴 하고 병원장이긴 하지만 야가 부양해야 될 가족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동생들도 있고 뭐 가족들도 있고 되게 많고 처갓집도 보살펴야 되거든. 돈이 없어가지고 그 돈을 봉우의 처에게 돈을 빌려서 장례를 치르는 아주 비극적인 이야기예요. 어, 그러면서 안타까워하는 걸로 이야기는 끝납니다. 되게 암울하게 끝납니다. 자, 줄거리까지만 하고 패스하겠습니다. 잉여인간. 우리 교과서에는 굉장히 짧게 나와 있죠. 어, 이렇게 합쳐져서 나오기 때문에. 자, 줄거리 봅니다. 서만기는 치과 원장으로 천봉우 최익준과 친구 사이입니다. 봉우와 익준이는 만기의 병원에 매일 출근하다시피 하죠. 천봉우는 중학 시절에는 제법 야심가였지만 사변을 거치면서 가족을 잃고부터는 시들한 인간이 되어서 늘 수면 부족인 상태로 병원에서 졸기만 합니다. 자, 그럼 이 천봉우란 사람은 입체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다. 그죠? 입체적인 성격은 성격 변화가 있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성격 변화가 있는 입체적인 성격이었습니다. 반대가 평면적인 성격이죠. 우리 서만기 이런 애들은 흔들림도 없고 성격 변화도 없습니다. 자, 우리 봉우의 처 흔들림 없이 나쁜 년입니다. 그래서 그냥 입체적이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봉우는 입체적이네요. 그의 아내는 병원 건물의 주인으로 평판이 좋지 못한 여자로서 이런 남편을, 자, 이런 천봉우를 편리한 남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녀는 만기를 좋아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혹을 하려고 하죠.
봉우가 이 병원에 나오는 것은 간호원인 홍인숙을 좋아해서이지만 그녀를 늘 뒤따라다니기만 하고 한마디도 말하지 못합니다. 최익준이는 마음에 들지 않는 신문기사를 보면 분개해서 어쩔 줄 모르는, 현실에 타협할 줄 모르는 비분관계파 다혈질 분노조절장애입니다. 만기는 이들과는 다르게 예절 바르고 문학과 예술의 조예가 깊고 여자들에게 인기가 매우 좋습니다. 네 명이 좋아합니다. 봉우의 아내만이 아니라 간호원 홍인숙, 그의 처제인 은주도 진정으로 사랑하죠. 그러나 그는 외도를 하지 않고 아내만을 사랑합니다. 자, 어느 날 봉우의 아내로부터 병원을 비워달라는 독촉을 받게 되고 인숙이가 자, 당시 돈으로 엄청난 큰 돈이에요. 오십만 원을 내놓을 테니까 병원을 내라고 합니다. 이거 이제 병원 오픈하라고 돈을 보태준다라는 말을 합니다. 어느 날 익준이 아들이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어머니가 죽었습니다. 아버지는 열받아서 뛰쳐나간 상태예요. 만기는 봉우 처에게 돈을 빌려서 장례를 치릅니다. 자, 묘지에서 장지에서 집으로 돌아올 때 골목길에서 상처를 머리에 입고 걸어오는 그는 자, 어, 상복을 입은 아이들을 보고서 장승처럼 움직이지도 않았다. 됐죠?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서 아, 안타깝다 이렇게 이제 느끼는 겁니다. 이게, 이게 좀 슬픈 게 끝나는 것도 되게 비극적으로 그냥 끝을 내요. 예, 그래서 이제 끝이에요. 그냥 이게 이게 완전 끝. 예, 전쟁 후에 소외당하고 적응하지 못하는 잉여된 인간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게 손창섭의 잉여인간이고요. 자, 연암 친구들은 시간이 된다면 뒤에 문제를 그냥 몇 개라도 한번 풀어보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불신시대에 들어갈게요. 자, 준비됐습니까? 박경리의 불신시대입니다. 얘는 진짜 더, 더 쉬워요. 더 짧아요. 더 짧고 선생님이 전문을 읽어본 건 아니지만은 사실은 불신시대가 조금 유명해요. 유명해가지고 줄거리나 이런 거는 전문은 다 읽어보지 못해서 자, 줄거리 이런 거는 조금 유명하긴 합니다. 자, 들어갑니다. 육이오 전쟁으로 저 또 나와 있죠. 어, 육이오라는 어떤 시대적이고 역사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으로 남편을 잃은 미망인 진영이는 자, 줄 꺼볼까? 육이오 전쟁으로 남편을 잃었다. 줄 긋고 첫 번째, 자, 첫 번째 시대적 상처를 말하죠. 자, 우리 진영의 상처에 대해서 한번 자, 여기서 이 글에서 어떤 시대적인 상처, 이 글에 진영이가 삶이 얼마나 힘든지를 사회적인 것과 연결시켜서 비판적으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대적인 상처입니다. 자, 미망인 진영이는 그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외아들 문수마저 잃게 됩니다. 어? 어떡해요? 문수의 죽음은 자, 줄 꺼주세요. 의사의 실수에 대한 겁니다. 의사의 실수 줄 긋고 두 번째입니다. 자, 어, 이거 어떡하지요? 자, 의료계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계 비판.
자, 의료계의 비판이고 여기서 나와 있는 게 얘가 지금 정성껏 의료를 할 때 진단을 한 게 아니거든요. 되게 무성의하고 게으르고 그냥 책임감 없이 한 거거든요. 그래서 무책임한 의사, 게으르고 무책임한 의사, 그리고 무허가 진료. 옛날에 그 육이오 전쟁 끝나고 난 다음에 의사가 엄청 필요하잖아. 그때는 사람들도 많이 죽었을 거 아니에요. 전쟁이었으니까 의사들이 많이 착출당했을 거 아니야. 그럼 죽었겠죠? 무허가 의사들이 정말 많았어요. 여기도 깡패가 막 무허가로 막 의술을 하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계속할게요. 진영이는 도수장의 망아지처럼 죽어간 아이의 울음소리를 잇기 위해서 종교에 매달려 봅니다. 그러나 그녀가 본 것은 시주받은 쌀을 착복하는 중과, 자, 줄 꺼주세요. 자, 세 번째 비판입니다. 삼 번입니다. 자, 종교계의 타락이죠. 종교계의 타락이에요. 자, 중과 도적을 맞을까봐 신발을 싸들고 예배 보는 신도들 줄 꺼주실까요? 신발을 싸들고 예배 보는 신도들 네 번째입니다. 자, 예배 보는 신도들. 자, 불신이 가득한 거죠. 불신과 인간성 상실, 현대인. 자, 해서 신발 누가 사람들을 못 믿는 거예요. 기도하러 왔는데 조차도 믿지 못하고, 자, 신발을 막 챙기는 이런 신도들 뿐이었습니다. 진영이는 그들로 인해서 아이의 영혼까지 더럽혀지는 것을 참지 못하고 분노를 터뜨립니다. 진영이는 부당함에 항거하고 고발하는 것, 그것만이 살아남은 자기의 존재 이유라고 생각하면서 죽은 아이의 사진을 불사르고 삶의 의지를 다지게 되는 걸로 끝나는 겁니다. 자, 이래서 주요 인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나오는지 보자. 자, 진영이는 육이오 전쟁으로 남편, 그 다음에 의료사고로 아들 죽은. 자, 여승, 시주받은 쌀을 되팔아가지고 돈 밝히는 스님. 자, 마지막 가롤동 아주머니. 야들아, 요거 있잖아. 수능에는 안 나오겠지만 우리 이비에스에 나오는 아주머니입니다. 요거. 자, 이 아주머니는 진영이의 아줌에 되는 뻘로서 진영이를 성당에 이끌지만 성당으로, 이거 불교계에 실망했잖아, 얘가. 근데 성당으로 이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진영이를. 자, 그렇긴 한데 돈 문제로 진영이의 신뢰를 잃은 인물입니다. 자, 고개 들어볼까요? 진영이는 이미 있잖아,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전쟁 상처, 의료 상처, 의사들에게 상처를 받았고, 그리고 불교에 의탁을 하려고 했지만 거기서도 지금 상처를 받은 상태잖아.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아주머니를 만났는데 아주머니가 사기를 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제 자기 계모임 때문에 사기 당한 줄 알았거든. 근데 아주머니가 계모임 때문에 번 돈을 돈을 다 받아놓고서, 개로 돈을 받아놓고서 아는 사람한테 빌려준 거예요.
돈을 빌려줬다가 그 사람한테 튕긴 거야. 그런데 이제 물어보죠. 진영이가 아주머니 이 돈을 왜 그 사람 빌려줬습니까? 같은 성당 사람이야. 그래서 이거 성당을 같이 다니고 있는 사람들조차 사기를 쳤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런데 그 아주머니 대답이 나는 안 되겠어. 다시 돈을 열심히 벌어야 되겠어. 아주머니 맞아요. 돈 벌면 이제 성실하게 저금하시고 사업하세요. 싫어. 돈은 그렇게 버는 거 아니야. 계모임으로 한탕 벌 거야. 이런 거예요. 이 아주머니 또한 이렇게 돈을 사기 당했으면서도 계모임 등을 이용해서 돈을 한탕주기로 쉽게 벌려고 한다는 거. 이렇게 끝납니다. 해서 자 마지막에는 이 진영이가 이런 삶의 환멸을 느낀다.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자, 작품의 의의를 보겠습니다. 자, 이 작품의 의의가 네, 뭐 첫 번째 전후 사회 이거 중요하겠죠? 전후 사회 요 정도는 중요하고요. 자, 두 번째 부조리한 사회 현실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부조리한 사회 현실. 자, 제목이 불신시대야. 이 작품의 제목이 암시하듯이 진영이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진영이를 배신하고 기만합니다. 됐죠? 아까 선생님이 말씀드렸던 종교나 사람이나 의사나 자, 모든 사회나 자 이렇게 해서 사회 고발하는 작품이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그 작품 연달아 한다고 많이 수고하셨고 둘 다 여러분들 전문 읽어보면 진짜 암울한 작품입니다. 뒤에 있는 해석까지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고생하셨어요. 안녕. 끝.